아, 그냥 예뻐서. 어, 어, 여러분 안녕. 손이 많이 가요.
되지 않아요?
어?
이 간판이 딱 이건데.
아니 이렇게 문 여는 거. 짜란.
편하시죠? 이쪽 오른쪽이 홀이고요.
어?
안쪽까지도 있는데 오른쪽 쓰면 된다고 하시는데
오른쪽? 사장님 안녕하세요. 저희 어디 앉을까요? 와,
슈퍼를 다시 또 갈까 슈퍼컵을 갈까. 어쨌든 탑박스는 둘 중 하나를 가면은 달기는 해야 되니까.
진짜로.
병따개.
아니, 아니 간만에 이게 딱 병 만, 만지자마자 아, 이 느낌이 숫자 하나를 잡아야 되나 이러면서.
짠. 짠. 아저씨 이건 몇 시예요? 오. 혜빈님 들어왔어요? 아, 들려요. 아저씨 이건 몇 시예요?
오일을 써가지고.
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천안입니다. 지금 우와, 저기 호수, 여긴 단대호수에 있는 안나커피를 왔는데요. 진짜 오늘 아침에 흐려가지고 살짝 지금 혜빈님, 주은님, 태연님, 나 이렇게 넷이서 왔는데 오늘 아침에 일어나니까 날씨가 너무 구린겨. 그래가지고 넷다 아침에 일어나서 아, 다들 가지 말까? 이랬는데 결국 천안까지 오니까 막 해 뜨고 하늘 보이시나요? 날씨가 너무 좋아서 다들 오길 잘했다라고 생각 중입니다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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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또 안 찍혔어? 아, 또 보슬비 안 메고 갈 뻔했다. 씨발. 아, 그러니까. 아, 큰일 날 뻔했다. 정신을 어디다 빼놓고 다니니? 마지막 카페까지.
나 방금 봉투 꺼낼 뻔했어. 뚝배기 끼려고.
어? 오픈. 오.
일단 가위바위보 한 다음에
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 아, 나이스! 비싼 거 먹어야지.
아메리카노 통일합시다.
<laughs> 아메리카노.
저는 상관없습니다. 어차피 아메리카노 먹어요.
나는 짠, 이거 받았습니다. 헬멧 클리너. 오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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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색 스티커. 우와. 근데 혜빈이 없는 게 뭐예요, 진짜?
제 여자친구.
아. 여름, 여름 필수품, 헬멧 클리너. 인정? <laughs> 우리 발견 못했어. <laughs> 어, 야무지게 비비시는데? 어잉?
제일 좋네. 사람들 신기해. 이게 뭐예요?
오! 안녕.
저기요.
예? 예? 연재야, 잘 가! 아, 근데 진짜 황금색이네.
번쩍번쩍.
지금 윤투쓰리 신발 갈러 왔습니다. 타서 이제 갈아줘도 될게요. 그럼 레버 부러졌다고. 어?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여튼 오늘은 세차를 하러 갈 겁니다. 바이크 닦아주려고 집 앞에 있는 세차장에 갑니다. 물! 꽃가루 때문에 거품이 누래. 여러분 안녕하세요. 헬멧이 더럽기 때문에 이 라이딩 기어 클리너를 이용해서 헬멧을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사용 방법! 용기를 충분히 흔들어준다. 헬멧, 윈드스크린, 부츠, 가죽 제품을 충분히 뿌려준다. 제가 얼마 전에 응? 어, 이거 폼처럼 나오는 게 아닌가? 어, 이렇게. 이게 저번에 기레빈이 쓰더라고요. 박투어 갔는데 그래서 좋아 보였어. 이렇게 이렇게 뿌려놓고 좀 불려. 아니, 박투어 갔을 때 기레빈이 막 이걸로 헬멧을 열심히 닦는 거야. 근데 너무 부러워 보였어.
괜히 부러웠어?
응. 네, 이거를 이렇게 이걸로 잘 닦아주면.
응.
유월에 쓰고 영상을 찍어놨다?
사라졌어?
아니, 사라진 게 아니라 언니야, 근데 그때 그러고 커브 자빠져가지고 사고 났잖아.
응.
그래서 영상을 못, 편집을 못했어.
오, 반딱반딱해졌어.
오, 헬멧 이렇게 깨끗한 거 오랜만에 봐.
더러워.
왜? 아니, 머리, 뭐, 나 머리 감았는데 오늘?
오, 완전 깨끗해.
어, 왜 말 돌려?
헐, 천재. 이게
이제 끊어, 끊어?
어, 와.
응.
나의 해롱이. 두산. 여러분, 제 해롱이입니다. 너무 예쁘죠? 오늘은 해롱이 드디어 번호판을 달아주러 가는 날입니다. 네, 여기.